네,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예, 오늘 공방, 예. 음, 일단 이제 시황 보고에 드리기 앞서서 지금 투자자별 이제 거래원 입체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음, 셀트리온 기준, 예, 지금 그럴 줄 알았어요. 예, 뭘 그럴 줄 알았느냐? 아, 신한금융투, 어, 역시나 아, 덩어리 물량 패대기. 사실 오늘 올라가야 될 자리거든요. 왜냐면 지금 글로벌 증시, 나스닥, 지금 에프오엠씨 글로벌 증시, 음, 나스닥, 스탠퍼드 오백, 아, 다우존스 모두 지금 이제 날아가는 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침에 이제 강하게 이제 상승 turnarounding 이제 시작하는 것을 보고 이건 좀 약하지 않은가 싶었었는데, 역시나 지금 오늘 보면 이제 셀트리온, 음, 셀트리온 지금 대거 매도세로 전환했다. 오늘 같은 바로 이제 얄팍한 지금 단타 추종 세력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반면에 지금 매도를 했던 이제 삼성이 매수로 전환이 됐고요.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같은 경우 아, 어마어마하게 지금 그 신한금융투에서요 칠만 육천오백육십오 주 그냥 인정사정 없이 계속 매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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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도. 지금 며칠간 쌓아왔던 물량 한꺼번에 던진 듯 하네요. 야, 이거 정말 그냥 뭐 뭐라고 말을 할 수. 제가 그래서 이제 어제 그 영상, 음, 어제 영상에서도 어, 신한금융투, 어, 제이피 매수세 들어오는데 이거 반갑지 않다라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 여지없이 그냥 그 헬스케어 같은 경우가 사실은 어제 같은 경우 가장 강력했어요. 이제 가장 강하게 올려붙인 그런 면모에 있어서 여지없이 무너뜨리는 이, 이 시츄에이션. 야, 정말 신한금융투, 음, 칠만 육천오백육십오 주. 이 지금 이, 어, 거래원 입체 분석을 통해서 보자면 지금 엔에이치, 미래에셋, 키움, 삼성, 한국투자증권에서 전부 매수를 한 거보다 이 신한증권에서 매도를 한 게 거의 더블 스코어로 많습니다. 이건 말도 안 되죠. 아, 참 정말 안타깝네요. 예. 하여튼 이제 신한금융투 들어오는 거 반갑지 않다. 아, 이런 면모 참 대단합니다. 일단에 있어서 지금 이제 음, 셀트리온 기준 뭘 이게 좀 이제 강한 면모에 있어서 이제 누름으로써, 그리고 오늘은 어떻게 된 게 또, 음, 일단 선물 추정적인, 음, 그런데 예, 지금 이상하리만치 물론 이제 헬스케어 같은 경우 어저께 가장 강했는데 찍어 누른 면모가 너무 그냥 이게 티나게 표시나게 이제 누르는 이런 컨셉. 그리고서 이제 셀트리온 이제 헬스케어 정말 여지없이 이 흐름세. 지금 음, 저희들 견제구를 노리는 이제 뭐 라이벌도 아니죠. 지금 예 이게 오늘 올라 될 자리거든요. 올라야 될 자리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오르지 않았다? 너무 이건 말도 안 된다? 뭐 이런 생각밖에 안 드네요. 야, 지금 대별되는 것이 삼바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그래서 뭐 올랐나 했더니, 자, 위탁생산 수주를 했는데 천육백억이에요. 로슈로부터 이제 위탁 생산을 받았는데 수주액이 천육백억. 이거 셀트리온 뭐 정말 그 전번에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셀트리온 뭐 렉키로나 하나로만 해도 이거 뭐 그냥 돈도 안, 돈도 아닌 금액이죠. 이게 천육백억. 지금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지금 렉키로나하고 진단키트 빼고도 이조, 이조죠. 지금 예견되고 있는 게. 그런데 지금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로슈 위탁, 난 왜 그렇게 하나 검색을 다 해봤더니 삼성바이오로직스 로슈 위탁 생산 수주액 천육백 원, 천육백억 원 늘어남 해서 거의 육 퍼센트대 상승? 이게 정말 정말 지금 뭘, 뭘 제가 뭐 욕을 안 할래도 안 하려도 아니 이거는 회사 측에서 주가를 너무 신경을 안 쓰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 참 좀 안타깝다라는 생각. 일단 그런 생각 드는 게 저뿐만이 아닐 것이라고 지금 일단 생각을 합니다. 너무 지금, 음, 이건 아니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 부분이고요. 참 정말 이 고점 찍고 날아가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 못 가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다. 와, 지금 이 그러니까, 어, 지금 이제, 음, 셀트리온 지금 음, 헬스, 지금 헬스케어 같은 경우도 이제 가장 강하게 밀어붙였는데 이 모았던 물량을 오늘 다 쏟아붓는, 왜냐하면 갭으로 뛰어서 날아가야 될 상황에서 이런 부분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다. 이런 부분이 어, 뭐 어쩌겠습니까? 지금 다섯 개 지금 이제 어, <clears throat> 셀트리온도 신한금융투에서 다 던졌고요. 네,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도 지금 이제 거래원 입체 분석에서 다섯 개 증권사가 던진 물량보다 더 던졌어요. 예, 신한금융투에서 더블로 다섯 개에서 모아온 것보다 더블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 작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면모에 있어서 어, 그런데 저는 이 부분들이 아, 보상이 나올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일단에 있어서 이제 저변은 깔렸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에프오엠씨 이제 불확실성 제거로 인해서 이 사실 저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은 하루 이틀 보고 이제 투자하는 종목이 아니죠. 어, 그러므로 해서 강력한 지금 천육백억 증액 가지고 지금 육 퍼센트를 날아가는 삼바보다 백 번 나은 주식이죠. 장래를 보고 투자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이시잖아요. 네, 그런 면모에서 음, 대기만성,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그 부분에서 지금 이제 주창 드리는 바이고요. 더불어서 지금 이제 오늘 전체 동향에 있어서 이제 거래원 입체 분석에 있어서는 그런 면모를 보였다라는 부분, 그리고 어, 셀트리온 관련해서 어, 지금 종합 시황을 저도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 셀트리온, 음, 지금 셀트리온 관련해서는 <clears throat> 일단 종합시황 상, 종합시황에서라고만 본다라면 큰 뭐, 음, 큰 특 이슈가 될 그런 리서치 자료는 없어요. 예, 그런 리서치 자료는 일단 없다. 아, 이 부분에서 음, 물론 이제 잔잔한 소식은 있죠. 잔잔한 소식들, 어디 추가 조건부 승인, 뭐 기타, 근데 굵직한 소식이 없다라는 부분인 거죠. 예. 이 부분에서 다, 어, 지금 어디는 천육백억 증액으로 육 퍼센트대 날아가는, 셀트리온에서는 뭐 이천억, 삼천억, 사천억, 오천억 이런 건 그냥 나오죠. 근데 주가가 응답을 못 해주는 이 현실. 저는 이게 다, 아, 근데 이, 저도 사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뭐 아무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유럽 이엠에이, 씨에이치엔피 이런 소식들이 조금 늦어지면은 보도, 뉴스 등을 통해서 엄청 막 때려요. 때리고 나서 주가가 확 주저앉히고 뭐 아무 이상 없는데, 그리고 단지 이제 그게 또 없어지는 호재가 아니고 한 주 늦어지는 것인데, 그런 거에서 너무 좀 이게 뭔가 잘못 돌아가고 있는, 회사에서 신경을 안 쓰는 듯한 그런 부분, 너무 지금 일단 안타깝다라는 부분이고요. 일단에 있어서 어, 오늘 거래원 입체 분석을 통해서 알아본 결과 어, 보고 드렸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이제 대기만성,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가치는 사라지지 않는다, 이렇게 보고 멘탈 관리 잘 하시자고요.